세상에 없던 온택트 갤러리, LG 시그니처 아트 갤러리.
우리의 삶은 매일 흘러가는 하루 속에 여러 모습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시간과 자연이 결합된 수많은 장면들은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 원초적인 감동을 전해줍니다. 이번 전시는 달, 얼음, 바람, 햇살에서 영감을 받은 LG 시그니처의 각 제품 아이덴티티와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작가들의 하모니를 통하여 하루의 한순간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연의 하루를 마주한 순간을 통해 영원으로 이어지는 현재, 지금 이 순간 영원토록 기억되는 어느 멋진 날을 관객들에게 선사하고자 합니다. 영원한 현재, One Fine Day 전시를 통해 시간을 마주하고 완벽한 하루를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획 전시관 외에도 LG 시그니처에서 영감받아 완성된 아트 퍼포먼스가 펼쳐지는 시그니처관도 함께 관람해보세요. 예술과 만나는 초프리미엄 공간, LG 시그니처 아트 갤러리.